아! 뭔데 이거 떨리는데? 이렇게 된다니까요. 저 마음속에 일 등은 너무너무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쁘거든요. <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제가 쇼핑몰 겨울 바지들 다 구매를 하고 오늘 아홉 가지가 도착했거든요. 나머지 지각생 하나는 추가 촬영해서 하는 걸로 하고 오늘 먼저 뜯어보고 리뷰하고 입어보는 것까지. 쇼핑몰 바지 맛집들 올해도 잘했나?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할게요. 일단 메리 어라운드부터 뜯어볼게요. 자, 제가 메리 어라운드에서는 wide winter pintuck long 기장으로 차콜 컬러로 M 사이즈. 포장 온 상태는 그냥 평범했고 딱 첫눈으로 보이는 봉제 상태만 볼게요. 턱 있는 부분도 봉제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컬러는 티알스파 원단의 특성상 멜란지 원사를 안 써도 보통 이렇게 울 원단의 느낌이 납니다. 기모가 특별히 있는 건 아닌데 두께감이 있는 원단이고 봉제 상태가 좋아서 일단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나머지는 이제 입어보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잡힌 친구는 사십오 번가에서 샀던 더로우 같은 느낌 나겠는데 했던 그 바지거든요. 여기 좀 기대하고 있어요. 칠만 원대였단 말이죠. 그러면 그 정도 값을 할 것 같다. 봅시다. 아! 식초 냄새. <laughs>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 많으시죠? 식초 냄새가 확 날 때가 있어요. 컬러는 제가 딱 원하는 카멜 베이지 컬러가 딱 맞고 지금 손에 딱 넣었을 때 요 따뜻한 느낌이 기모 확실하죠? 원단이 이렇게 기모를 충분히 긁을 수 있다는 거는 얘가 밀도가 좋고 단단한 원단은 맞다. 칠만 원대 기준으로 제가 볼게요. 안에 상태가 좀 지저분한 상태예요. 실밥 정리는 유독 잘 안 되어 있다. 그리고 벨트고리 안쪽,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싸게 하는 방식인데 이렇게 겉으로 드러나게 한다고 해도 더 마무리가 깨끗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바지 예쁘면 할 말 없겠죠. 제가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 더러운 느낌 내보자고 제가 이거 라지 사이즈를 샀거든요. 그래서 되게 넉넉해 보여요. 이거 골반에 완전 걸쳐질 것 같은데. 그리고 나머지는 리뷰하면서 볼게요. 자, 그 다음 고고싱 뜯어볼게요. 이게 리뷰가 진짜 극과 극이었거든요. 구김이 사라지지가 않는다, 어떤 분은 인생 바지다 뭐 이런 분들이 있어서 우리가 정확하게 한번 볼까 봐요. 반하이 모찌 슬랙스 겨울 신소재 백칠십에 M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총장이 좀 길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백삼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나 무슨 말인지 알겠다. 주름 이런 거 보이세요? 이 부분이 스팀에서 얼만큼 매끈하게 펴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원단이 거의 네오프렌급이거든요. 여기서도 푹신푹신하고 하의로 들어가기에는 적당한 소재라고 저는 생각 안 했던 원단이거든요. 이거는 스팀이 관건이다. 저는 고고싱 봉제는 항상 가격 대비는 훌륭하다고 봅니다. 이것도 쉽지 않았을 거거든요. 이렇게 도톰한 원단으로. 근데 그래도 깔끔해요.
스팀 해보고 입어볼게요. 자, 그 다음은 라룸. 여기서 난 뭐 샀는지 기억나요. 코듀로이 팬츠 청록색 같은 거 샀는데 오, 생각보다 컬러가 밝다. 공홈에서 저는 완전 다크한 청록색 생각했는데 지금 받았을 때는 채도가 높습니다. 제가 이거 아마 M 사이즈 구매했을 것 같은데 허리나 이런 부분들이 이게 약간 걸치듯이 입고 싶다는 제 의도가 될지 모르겠어요. 봉제 상태 괜찮고 컬러는 생각보다 많이 밝다. 그래도 이런 밑단을 캐주얼 바지들은 저렴하게 만들 때는 그냥 오버로크라고 바로 이렇게 박아버린 경우도 있는데 시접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깨끗하게 밑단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다, 라룸. 자, 그 다음 슬로우앤드. 슬랙스 매일 입으시는 분들은 여기 옷 하나는 있을 것 같은데 울 슬랙스이고 어텀 세미 와이드. 턱이 완전 밖으로 골반뼈로 나가 있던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앞벅지가 드러나지 않는다 했던 그 바지예요. 첫 느낌은 약간 찬 느낌으로 난, 난 다가오는데 너는 어때?
여름 바지 아니야?
<laughs> 다른 바지들을 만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조금 차갑게 느껴지고 원단이 폴폴 사는 옷들은 딱 떨어지기는 힘들거든요. 입어봐야 알겠다 이거. 색도 색감이 많이 들어가지 않은 베이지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생각보다 노랗다. 그리고 봉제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무게감이 또 묵직한 걸로 봐서는 입으면 또 따뜻하려나? 원로그에서 제가 늘 슬랙스를 사다가 이번에는 코듀로이 팬츠 블랙으로 샀는데 첫 느낌, 골지가 생각보다 두껍다. 일단 원단 자체가 좀 좋아 보여요. 이거 예쁘겠다. 기대주 기대주. 외관 상태로 봤을 때는 소재가 좋고 봉제는 봤을 땐 뭐 땀수도 엄청 크고 이건 입어볼게요. 자, 그 다음은 트렌디어패럴. 트렌디 어패럴이랑 원로그랑 키큰여 바지 양대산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건 있어요, 여러분. 제가 트렌디 어패럴에서 처음에 아마 그레이 슬랙스를 주문했을 거예요. 근데 리뷰 때문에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막 이렇게 문의를 했더니 사 주가 걸린다는 거예요. 여기에 명시되어 있진 않았거든요, 그런 정보가. 그럼 제가 고르지 않았을 거예요. 컬러별로 이게 바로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차이가 좀 있어서 문의를 해갖고 빨리 받을 수 있는 걸로 받는다고 해서 네이비 컬러에 받았는데 지금 딱 보니까 완전 진 네이비는 아니고 그레이 기운이 도는 네이비입니다. 그리고 원단은 만졌을 때 따뜻한 느낌. 이거 flare fit이었고 벨트 고리가 없어요. 제 허리에 딱 맞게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롱에 M 사이즈 샀는데 이거 입어봐야겠다. 그리고 유일하게 박스에 온 곳이 있었어요. 애드모어 마일드 내추럴 레지끼 롱 코튼 팬츠. 크림진 예전에 리뷰하면서 샀던 바지가 있었는데 쇼핑몰에서 크림진 그 다음 버전을 저도 너무 찾고 싶은 거죠. 그래서 요거 좀 기대하고 있어요. 첫 느낌이 뭐냐면 클린한 크림진이 아니고 외관이 점박이 같은 거 요렇게 보이세요? 요런 원단이네요. 내추럴해 보인다. 그리고 저 이거 고민하다가 라지 샀는데 잘 샀다는 느낌. 두루두루 입으려면 세미 와이드가 제일 활용도가 좋더라고요. 이건 뭐 흔하게 있는 일이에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 화내지 말고 이렇게 빼면 돼요. <laughs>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 괜찮아. 되게 따뜻한 느낌으로 기모가 충분히 긁혀있고 밀도감도 괜찮고 두께감도 받쳐주는. 어 근데 약간 여기서 이염이 보인다. 얼룩 보이세요? 제가 제비 뽑기를 잘못한 거겠죠? 괜찮은데? <laughs> 아니 왜냐면 얼룩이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저 못 참겠는데 여기 있으면 거의 벨트 하지 않아요? 일단 좋게 좋게 생각하고 이제 빠른 속도로 한번 입어볼게요. 어느 집이 제일 잘했나? 메리어라운드 제품이고 제가 이거 M 사이즈 했는데 저한테 사이즈 딱 좋은 것 같고 턱이 여기 소심하게 있어요. 전체 핏이 막 너무 커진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따로 기모가 있는 버전은 아니었어요. 기장은 저는 조금 아쉬운 정도. 근데 핏은 찰 하고 떨어지죠. 원단에 좀 무게감이 있고 괜찮습니다. 교복처럼 슬랙스 있는 분들한테 추천! 여러분 이 바지는 사십오 번가의 더러운 핏 나올 수도 있다고 한 바지였는데 제가 라지 산 거 있잖아요. 그거거든요. 근데 그 느낌 아니야. 요 정도 맛을 내려면 일단 라지가 맞았다. 두께가 되게 두껍다고 생각했는데 입으니까 더 두껍게 느껴져요. 그리고 안에 이제 기모가 있었는데 많이 따뜻해요. 이 바지는. 예쁘다 예쁘다. 이거 칠만 원대였는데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단 사이즈 체크 잘할 것. 자 여러분 이번에는 리뷰 반응이 진짜 극과 극이었던 고고싱의 모찌 바지 보여드릴게요. 꺼냈을 때 접혀있던 부분에서 꽤 잘 펴져서 괜찮으려나 했는데 스팀하니까 완전 지금 깨끗하게 완전 펴진 상태예요. 그리고 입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발이 들어가면서 찹쌀떡 눌러듯이 쭉 이렇게 <laughs> 되는 거예요. 진짜 모찌 맞아요. 모찌. 그리고 플레어 핏이 너무 flare fit은 아니에요. 바지 부리 둘레가 아마 그렇게 넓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는 거의 안 입은 수준. 내가 뭘 입었나 할 정도의 수준의 터치감인데 이렇게 된다니까요. 레깅스 중에서도 극강으로 잘 늘어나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근데 이제 리뷰에서처럼 많이 앉아있고 나서 접히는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볼게요. 뭔데 이거 떨리는데 어떻게 될 것 같아? 어? 생각보다 주름이 막 심하게 지지는 않는데 뒤에도 제가 봤을 때는 모찌 그 자체이고 나는 고고싱 좋아요. 라룸 바지이고 그리고 이 바지가 제가 모델컷 보고 그 모델컷 배꼽 아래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왔을 것 같다고 해서 그거 계산해서 샀는데 음... 일 센티미터. <laughs> 무엇보다도 기장이 제가 원하는 기장까지 나왔어요. 이거는 키 큰 여들은 주목. 기장 좋고 봉제도 나무랄 데 없고 밀도가 빠지는 원단은 아니거든요. 대신에 이제 이게 진짜 추운 겨울에 갔을 때는 좀 아쉬울 수도 있다. 스판은 따로 없는데 바지 불편한 거는 전혀 없고 색은 쇼핑몰에서 보였던 색이랑은 많이 다르니까 요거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슬로우앤드의 울이 혼방되어 있던 팬츠이고 제가 차갑다 그랬잖아요. 만졌을 때 겨울 바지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가을까지 입으니까 생각보다 진짜 날씬해 보인다. 지금 제가 입었을 때 들뜰 줄 알았는데 딱 그 앞으로 절묘하게 떨어지고 근데 턱이 있으니까 옆에서는 또 볼륨을 조금 주고 패턴 잘 떴다. 총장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다 괜찮고 구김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다.
일단 이 바지는 제가 아까 꺼냈을 때도 어, 원단 좋은데? 좋아 보이는데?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이게 삼만 원대인가 그랬는데 그렇게 전혀 안 보여요. 일단 바지 기장이 속 시원하게 길다. 여기 기장 여러 가지 있었잖아요. 자기 기장에 맞춰서 사면 될 것 같은데 볼이 조금 두께가 있는데 라인이 잘 빠져서 그런지 부해 보인다거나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 코듀로이 팬츠 혹시 블랙 컬러 있으신 분들이 별로 없지 않아요? 저 이거 너무 추천할래요. 너무 예쁘거든요.
편한가요?
안 편할 수가 없지. 트위스트를 쳐도 된다고. 아, 원로그는 진짜 패턴이 진짜 좋다. 원로그 일 등 일 등. <laughs> 와, 저런 바지 핏, 오. 트렌디어패럴 팬츠이고 완전 날씬해 보이는 플레어 핏 바지입니다. 근데 이게 롱기장으로 이게 가장 긴 바지였는데 사실은 바지 여러분 총장 보실래요? 다리 길이에서는 댕강댕강 뜨죠? 미디가 엄청 길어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총장으로는 이렇게 길지만 바지 길이로만 봤을 때는 긴 편이 아니라는 거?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판기는 요 정도인데 편하게 느껴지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한번 앉았다가 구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구김은 거의 안 가는 게 약간 공통사항이에요. 라인은 확실하다 진짜. 자, 애드모어 제품이고 로우로 입어서 딱 기장 요 정도예요. 많이 예쁜데? 안에 기모 되게 따뜻할 것 같다고 했는데 진짜 따뜻해요. 근데 레지끼가 뭐 그렇게 도드라지게 드러나는 것 같진 않고 뒤에서 보면 레지끼 좀 보이죠? 이 바지는 크림진을 좋은 가격으로 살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사이즈 체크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여자 바지 오 사이즈 잘 맞는 체형인데 요 정도 핏이 나옵니다. 이게 라지예요. 괜찮다. 가격이 좋고 핏도 예쁘고 좀 날씬해 보이는 거 아닌가요? 핏이 여유가 있어서 이거는 뭐 안 편할 이유가 없다. 괜찮다. 성공! 나머지 하나 도착했어요. 일공일오 마켓? 찍은 지 오래돼서 지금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음, 일단 컬러 예쁘다. 브라운인데 약간 여자 브라운 컬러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아세요? 코코아빛이 나면서 살짝 노란 기운이 있다고 해야 되나? 허리 벨트고리 쪽에 이런 디테일이 있던 바지였고 뭐 이렇게 실밥이랑 이런 것들이 되게 멋있게 묻어있죠. 이런 거는 내 눈을 얘기하지만 괜찮아. 이만 원 후반대에 울이 들어간 와이드 슬랙스 바지였는데 이렇게 봤을 때 여러분 일단 좀 이거 호감 아니에요? 뭔가 출근 룩으로 이렇게 딱 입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두께가 톡톡하게 있고 손 넣었을 때 찬 느낌까지는 아닌데 기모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일단 이만 원대 바지로 감안했을 때는 컬러 되게 감도 있고 핏도 예쁜데 예쁘다고 느낀 부분은 몸통 여기에서 투턱으로 떨어진 이 부분까지는 참 예쁘거든요. 옆에 포켓까지도 다 좋았어요. 다 좋은데 지금 바지가 스팀하면서 보니까 좀 많이 우글우글거려요. 뭔가 좀 잘 펴지지 않으면서 봉제에서 어디 당긴 부분이 있는 건지 제가 제비 뽑기를 잘못한 건지 지금 바지 밑에 쪽 보실래요? 뚝 떨어지는 게 아니고 지글지글거리죠. 옆선에 밑에 바지 보이시죠? 사이즈가 여러분 이게 라지예요. 제가 느꼈을 때 브랜드 바지 오 반 정도일 것 같아요. 색깔도 예쁘고 가격도 너무 좋은데 굳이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쇼핑몰 바지 맛집들 겨울 팬츠도 여전히 잘했나? 저희 총평은 거의 다 괜찮다. 조금씩 기장, 뭐 핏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제품 자체의 퀄리티에서는 가격 대비 훌륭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 마음속의 일 등은 원로그 블랙 코듀로이 팬츠 너무너무 고급스러워 보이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또 예뻤던 건 사십오 번가 애드모어의 크림진도 되게 인상적이고 예뻤습니다. 어쨌든 오늘 너무 리뷰가 재밌었고 다양한 종류들을 많이 이제 입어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사이사이 팁이 좀 나갔잖아요. 그거 염두에 두시고 이 영상 참고하셔서 잘 노려보시길. 그럼 여러분 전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